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유전적인 genetic, hereditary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공부하시면서 혹시 영어가 유전되나 고민하십니까? 유전 안 됩니다. 당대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노력 큐 파이브 English와 함께 꼭 같이 해주시죠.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 두 단어는 기본적으로 호환은 됩니다. 그런데 의미가 좀 다른데요. genetic은 유전학이라는 개념의 genetics에서 나온 말이죠. 그리고 유전자, genes 이런 표현에서 나오는데요. 유전자나 디엔에이가 관련이 되어 있다. 과학적 느낌이죠. 질병의 경우 돌연변이가 일어날 수도 있다. 그럴 때 genetic mutation이라고 씁니다. 여기다 hereditary mutation 알아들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색합니다. 당대에 끝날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hereditary는요? inherit라는 동사 우리가 아시죠? 거기서 in 다음에 나오는 부분과 관련이 되는 어원인데요. 세대를 뛰어넘어 전달이 된다. 따라서 받는 후손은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hereditary를 조금 쉽게 풀어 쓴다면 genetically passed down이라는 의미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조금 다르거든요. 예문을 통해서 자세하게 오늘 내용을 점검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Sometimes high cholesterol is hereditary. 때때로 높은 콜레스테롤은 유전적이다. 여기다 genetic 쓴다. 알아들을 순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세대까지 전달이 돼서 후손들은 그냥 물려받게 된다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부모가 콜레스테롤이 높다. 자녀도 높다. 그 부모의 부모도 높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세대를 넘어설 때 hereditary 아주 좋습니다. Your height tends to be hereditary. 너의 키는 유전적인 경향이 있다. Tend to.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부모가 키가 크다. 자녀도 키가 크다. 부모가 작다. 자녀도 작다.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여기 genetic은 가능하겠지만 만약 쓴다면 genetically passed down 이런 식으로 쓰는 것이 더 좋겠죠. The study will allow us to foresee hereditary risks. 그 연구는 우리에게 뭐를 보도록 허락할 것이다 이거죠. Allow, 그러니까 연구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는 게 그냥 보는 게 아니라 foresee입니다. 예측하는 거죠. 예견하는 거죠. 앞으로 내다보는 거죠. 그럼 유전적 위험이다 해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러한 유전적인 위험 이렇게 될 때 hereditary 좋습니다. 물론 여기다 genetic 쓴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유전자와 관련된 그러한 위험이다 해서 의미가 대략 비슷하게 전달은 될 수 있습니다만 부모로부터 물려받았다라는 느낌에선 조금 약할 수 있죠.
Genetic traits run in biological families. 유전적 특징은 생물학적 가족에게서 달린다. 이때 달린다는 흐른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생물학적 가족 내에서 흐른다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럼 생물학적 가족이 뭐죠? 피와 살을 나눈 자기 친가족입니다. 보통 입양했거나 등등해서 친가족이 아닌 경우들이 있죠. 그럴 때는 adopted family라든가 다른 용어를 쓰겠고요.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입양이 됐는데 자기의 친엄마가 있고 입양해준 엄마가 있잖아요. 그럴 때 biological mother가 있고요. adoptive mother. 유전적 특징이다 할 때 이럴 때는 꼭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았다라는 그러한 보장은 없고요. 당대의 유전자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genetic trait가 좋고요. hereditary trait를 쓴다. 그럼 부모로부터 물려받았다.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그리고 trait는요. 어떻게 노력한다고 개선되거나 바뀌거나 더 악화되거나 그러한 것이 아닌 그냥 원래부터 타고난 특징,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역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Is this something that is passed on genetically? 이것은 유전적으로 전달되는 어떤 것인가요? 즉 유전적인가요? 그럴 때 that is passed on 또는 passed down genetically, 이것을 한 단어로 that is hereditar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럴 때 pass on 하면 계속 전달된다라는 계속의 개념이 on에 있고요. down은 그냥 아래로 전달된다. 느낌이 약간 다르지만 비슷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Doctor Lee reviewed genetic data from nearly one thousand fraternal identical twins. 이 박사님은 리뷰, 검토했다 이거죠. 유전자 정보를 검토했다. 근데 그 정보가 어디서부터 나왔냐? 거의 천 명에 이르는 이란성 쌍둥이 혹은 일란성 쌍둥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identical이라는 건 동등하다 해서 태어난 쌍둥이가 유전자가 동등한 거죠. 반면에 fraternal은 이란성 쌍둥이, 이란성 쌍둥이의 경우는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보이잖아요. 그리고 frater 이렇게 하면 이게 형제의라는 뜻으로 전달이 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형제 쌍둥이다. 결국은 이란성 쌍둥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이럴 때 hereditary data 알아들을 수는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데이터나 지식 등을 이야기할 때는 유전학이라는 개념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genetic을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hereditary는 많이 어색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유전적인 genetic 그리고 hereditary를 다뤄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호환이 될 수 있지만 그 느낌이 다르다. 그리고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달성하다, 이룩하다 이런 표현으로 achieve, attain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